2025년 하늘의 포효가 다시 깨어났다. 인류의 전장 위에서 전설로 불리는 존재 AH-64 아파치 롱보우가 그 이름을 다시 새긴다. 검은 하늘을 가르는 이 괴물은 단순한 헬리콥터가 아니라 기술과 힘, 그리고 전투의 철학이 하나로 융합된 완벽한 공격의 상징이다. 아파치 롱보우는 21세기 전쟁의 개념을 바꾼 존재다. 레이더 돔이 머리 위에서 회전하며 적의 움직임을 360도로 포착하고 사거리 수킬로미터의 헬파이어 미사일은 단 한 번의 명령으로 전장을 조용하게 끝낸다. 바람이 불고 먼지가 일어도 이 기체는 흔들리지 않는다. 정밀한 자이로 시스템과 디지털 사격 통제 장비는 마치 인간의 눈과 손처럼 섬세하게 움직이며 조종사의 명령을 단 한 치의 오차도 없이 따른다. 2025년형 롱보우는 단순한 개량이 아니다. 그것은 새로운 세대의 전쟁 기술의 선언이다. 새로운 복합 장갑은 총탄과 미사일의 파편 속에서도 생존성을 극대화하고 항공전자 시스템은 인공지능 기반으로 더욱 정밀한 표적 인식을 수행한다. 모든 것은 속도와 정확성, 그리고 생존이라는 세 가지 단어로 요약된다. 하늘 위에서 이 헬리콥터가 나타나면 적군의 통신망은 침묵으로 바뀐다. 그 포효는 두려움의 신호이고 그 그림자는 패배의 예고다. 로터의 회전음은 마치 징벌의 북소리처럼 들리고 지상 병력은 그 그림자 아래서 움직임을 멈춘다. 아파치의 시선이 닿는 곳에는 언제나 전장의 종결이 있다. 한국의 군사력은 이 AH-64 위력과 함께 더욱 단단해졌다. 대한민국 공군과 육군은 이 헬리콥터를 통해 하늘의 주권을 완벽히 지켜냈다. 첨단 센서와 통신체계, 그리고 한국형 전술 데이터 링크가 결합되면서 아파치는 단순히 미국의 기술을 넘어 한국의 지능형 전술체계와 하나로 융합된 하늘의 창이 되었다. 이제 아파치는 한국의 손끝에서 더 정교하게 다듬어지고 있다. 정비사들은 그 엔진의 울림을 음악처럼 듣고 조종사들은 그 조이스틱의 감도를 손끝의 감각으로 기억한다. 이 헬리콥터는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사람의 의지와 기술이 결합된 하나의 생명체와 같다. 강철의 날개 아래에는 한국 기술의 자부심이 흐르고 그 내부에는 정밀한 전자회로가 전투의 미래를 설계하고 있다. 전장 한가운데서 아파치는 혼자가 아니다. 한국의 K2 전차, 천무 다연장 로켓, KF-21 전투기와 함께 완벽한 삼위일체의 전력을 구축한다. 하늘과 땅, 그리고 전략의 경계가 사라지는 순간 이 아파치는 그 중심에서 명령을 내리고 움직임을 통제한다. 그것이 바로 한국형 전장 네트워크 시스템 위 정점이다. 적의 전차가 움직이고 미사일이 하늘을 가르며 날아올라도 아파치는 그 모든 것을 이미 감지하고 있다.
레이더는 100km 밖의 움직임을 읽고 IR 센서는 어둠 속에서도 열을 추적한다. 조종석 안의 조종사는 마치 신이 시야를 가진 듯 적의 위치와 방향을 실시간으로 파악한다. 단 몇 초의 결정이 승리를 만든다. 그리고 그 결정의 중심에 아파치가 있다. 아파치 롱보우는 단순히 공격 헬기라 불리기에는 너무 완벽하다. 그것은 하늘을 통제하고 전장을 설계하며 적의 심장을 정밀하게 겨누는 하나의 전략 그 자체다. 2025년형 모델은 더욱 향상된 복합소재 블레이드, 저소음 기술, 그리고 전자전 대응 시스템으로 무장했다. 이 모든 것은 단 한 가지 이유 때문이다. 전장을 지배하기 위해 한국의 기술자들이 이 헬리콥터에 손을 대는 순간 세계는 놀랐다. 정밀한 제어, 데이터 처리, AI 연동 시스템이 추가되면서 아파치는 더 이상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전술 네트워크의 지휘자 역할을 하게 되었다. 하늘 위의 지휘관, 그것이 바로 AH-64 아파치 롱보우의 새로운 이름이다. 그 거대한 엔진이 불을 뿜고 로터가 회전하는 순간 공기가 갈라지는 소리가 전장을 흔든다. 강철의 날개가 하늘을 자르며 나아가고 불꽃은 순식간에 목표를 삼킨다. 하지만 그 폭발 속에서도 아파치는 흔들리지 않는다. 조종사의 시선은 언제나 차갑고 시스템은 정확하다. 전쟁의 혼돈 속에서 오직 하나의 규칙만 존재한다. 아파치가 하늘에 있다면 그곳의 주인은 이미 결정되어 있다. 한국의 하늘은 이제 더 이상 두렵지 않다. 왜냐하면 그 하늘에는 아파치가 있기 때문이다. 그것은 단순한 전투의 상징이 아니라 나라의 위지이자 기술의 승리다. 강력한 무기 속에 담긴 철저한 전략, 그리고 조종사의 용기와 헌신이 만들어낸 완벽한 조화. 2025년의 아파치는 과거의 모든 전쟁 헬리콥터를 뛰어넘는다. 그 속에는 수십 년의 전투 경험, 기술적 진보, 그리고 인간의 완벽을 향한 열망이 담겨 있다. 그것은 단순히 무기의 진화가 아니라 문명의 진화다. 한국의 손끝에서 이 헬리콥터는 더욱 완벽해지고 그 엔진의 울림은 대한민국의 힘과 자존심을 상징한다. 하늘 위를 지배하는 왕, 전장을 설계하는 지휘관, 그리고 평화를 수호하는 강철의 수호자. 그 이름은 2025년 AH-64 아파치 롱보우. 이 세상 그 어떤 폭풍 속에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하늘의 심장이다.